아멘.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강림절 네 번째 주일, 절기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성탄절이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강단에 세워둔 강림절 초 네 개에 모두 불이 붙어 빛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자기 삶에 모시게 되면 사람들의 삶은 요란하지는 않아도 이렇게 조용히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주님을 어떻게 모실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 성탄의 그 밤, 예수님의 부모님들은 갓 태어난 예수님을 구유에 눕히셔야 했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등장하고 있는 여관은 정확히 뜻을 살펴보아야 할 단어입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상업적 숙박시설인 여관의 헬라말은 판도케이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여관은 다른 단어, 카타리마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이 말은 우리식 여관이 아니고 손님방입니다. 옛날 우리식으로는 사랑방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그 당시 베들레헴은 큰 길가에 자리를 잡아서 여행객들이 활발히 오고 가는 그런 마을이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학자들 연구에 의하면 인구가 불과 삼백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마을이어서 무슨 상업시설인 여관이 들어설 만한 그런 동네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는 건 무슨 말이었을까요? 요셉이 출산이 임박한 만삭의 아내 마리아와 함께 먼 길 떠나 이곳까지 와야만 했던 것은 가이사 아구스도가 내린 인구조사 칙령 때문이었습니다. 이 칙령에 따라 모든 사람들은 자기 본적지로 가야만 됐습니다. 인적조차 뜸했던 시골 동네가 오랜만에 낯선 사람들로 붐비게 된 것이지요. 아직 그 동네에 연고가 있는 이들이 우선 비어있는 사랑방을 차지할 수 있었을 겁니다. 본적지라고는 하지만 떠난 지 이미 오래되어서 그곳에 아무런 연고도 없는 이들이라면 이거 난감한 상황이었겠죠. 요셉과 마리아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더라도 마리아는 출산을 코앞에 두고 있는 만삭의 몸 아닙니까? 이거 누가 보더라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을 겁니다. 빈 방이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은 사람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이 난감한 처지에 빠진 부부를 위해 자기의 방을 내어줄 마음을 품지 않았던 겁니다. 아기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절호의 영광스러운 기회였지만 모두가 그 기회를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우셔야만 했던 겁니다. 이 사건은 오늘 우리들에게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사람들이 그분이 바로 메시아시다 하는 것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 아닙니까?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오갈 데 없는 초라한 만삭의 여인의 몸에서 바로 그분 메시아가 태어나실 것이다. 이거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첫 성탄은 이미 오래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거 돌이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천 년 뒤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그, 우리는 그 현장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우리는 어떨까요? 성경은 주님은 다시 오신다고 증언합니다. 우리들 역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는 알아볼 수 있을까요? 과연 우리의 사랑방을 그래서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을까요? 주님은 이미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 바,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당신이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에 대해서입니다. 다시 오신 주님은 영광의 보좌에 앉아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영벌에 들어갈 자, 영생에 들어갈 자를 나누시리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나누시는 기준이, 구분의 기준이 뭐겠습니까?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무엇이냐? 그게 곧 내게 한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처한 어려움을 나누려고 했는지 아니면 외면했는지 그게 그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성탄은 과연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우리가 제대로 살고는 있는 것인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온 것일까요? 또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주님의 말씀 앞에서 새롭게 각오를 다지기로 했다면 그 결단은 미룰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가 해마다 성탄 감사헌금 전액을 구제헌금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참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것은 주리고 목마른 누군가, 나그네 되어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힌 이들을, 그 누군가를 교회를 통한 내 손길로 환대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정성을 다해 참여하시는 가운데 오실 주님을 영접하는 삶의 자세를 새롭게 다져나가는 계기로 삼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첫 성탄의 정황을 살펴볼 때 주목하게 되는 게 아기 예수님을 경배한 사람들입니다. 경배한 사람들은 두 그룹입니다. 하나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고 다른 하나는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많은 사람들이 외면하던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서 경배했습니다. 아니, 그들에게는 어떻게 그 일이 가능했을까요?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의 찬양을 통하여 성탄의 의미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성탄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사건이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가 되는 사건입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는 특별히 두 번째 내용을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성탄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지요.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천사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 찾아오셨으니까 누구든지 무조건 구원의 삶을 누리게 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기 누구든지라고 그랬지만 그 누구든지의 조건이 하나 따릅니다. 그것은 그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여야 된다는 겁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이게 곧 믿음입니다. 믿음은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의 선물인 구원을 자기의 삶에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보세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두 가지 사실을 확실히 믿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으니까 그는 하나님을 찾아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는 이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 임하십니다. 첫 성탄의 밤 아기 예수님을 경배한 두 부류의 사람들이야말로 이렇게 찾아 나아간 사람들입니다. 먼저 동방에서 온 박사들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헬라어 원문에는 마술사, 점성술사를 의미하는 마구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그 단어를 박사로 이렇게 번역한 겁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박사의 각주를 달아놓았어요. 그리고 그 밑에 점성가들 이런 설명을 붙여놓았습니다. 당시에는 천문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박사다, 그렇게 번역한 거죠. 실제로 불과 몇 세기 전까지만 해도 천문학을 연구한다 그러면 그 당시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했었거든요. 그들에 대한 기사는 오직 마태복음에만 실려 있습니다. 그 본문 말씀을 보면 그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등장합니다. 그들은 그들이 살고 있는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예루살렘까지 왔다고 했습니다. 그의 별을 보고 오기는 했지만 자세한 장소가 어디인지는 알지 못했던 거지요. 그들에게 그곳이 베들레헴이다 이렇게 가르쳐 준 건 헤로드 왕이었습니다. 왕의 말을 듣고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들에게 그 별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별이 아기, 아기가 계신 곳으로 인도해 주었던 겁니다. 도착한 그들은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배합에 담겨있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고 떠났습니다. 그들이 떠나왔던 동방이 어디인지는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막연한 이 말 동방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죠. 그들이 떠나온 곳은 유대 땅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당연히 이방인이었죠. 이방인이었던 그들로서는 별을 보고 오기는 했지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서 나실지는 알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들로부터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셨다 하는 사실을 전해받은 예루살렘은 성전이 자리를 잡고 있는 유대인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며 산다는 이들이었죠. 그들은 그곳이 정확하게 베들레헴이다 하는 사실을 알았지만 그 소식 듣고 소동이 일어났을 뿐이지 찾아가 경배할 마음은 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헤로드 왕은 태어난 아기를 죽이려는 마음으로 두 살 이하의 남자 아이들을 모조리 죽이게 했습니다. 그런 마음을 품은 건 헤로드 왕이지요. 그러나 그가 죽이려고 명령을 내려서 그곳으로 보냈던 사람들, 또 그 장면을 곁에서 지켜보던 사람들, 대부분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드린 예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대단히 귀한 것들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적어도 그런 예물을 준비해서 드릴 수 있는 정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고귀한 신분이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 정도의 신분의 사람이었다면 자기가 살던 곳에서 얼마든지 평안하고 넉넉한 삶을 안정되게 살 수 있었던 사람들이었겠지요. 요즘도 우리가 흔히 집 떠나면 고생이다 이런 말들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시대는 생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여건이 열악했습니다. 아주 작은 나라 이스라엘, 저 북쪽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하는 여행, 요셉과 마리아의 여행도 그토록 힘들고 어려웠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유대 땅까지 오는 길의 고생스러움은 말도 못한 것이었을 겁니다. 이스라엘 주변의 지형을 생각하면 바람과 모래, 거친 광야, 강도의 위협이 떠오릅니다. 낮의 더위, 밤의 추위도 무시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목숨까지도 걸어야만 가능했던 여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득히 먼 그 동방에서 막연히 별을 보고 이곳까지 온 겁니다. 확실한 목적지를 알고 온 것도 아니었다 그 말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이곳까지 이끌었던 것일까요? 그들은 지금 자기가 누리고 있는 남들 부러워할 안정된 삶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별을 보았다 하는 말은 그들이 영원을 사모하는 이들이었다는 의미지요. 그들은 도대체 진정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싶은 그런 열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랬기에 별을 통해 그들의 마음에 무언가가 전해왔을 때 선뜻 길 떠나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만큼 그들 안에 영적인 목마름이 진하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만 있다면 지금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경제적인 안정, 높은 지위 언제든지 벗어 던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찾아 나서는 믿음인 겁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순수한 영적 목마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아기 예수님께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럴 때 그들이 이방인이었다, 그들의 신분과 혈통 아무런 문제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무런 장애도 되지 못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첫 성탄의 밤, 예수님을 경배한 또 다른 이들이 밤에 양을 치던 목자들입니다. 별의 인도를 받은 박사들과 달리 목자들은 천사들로부터 소식을 직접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천사들이 나타났을 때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그들이 크게 무서워했다고 그랬습니다. 아니, 주의 영광이 두루 비추었는데 왜 크게 무서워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목자, 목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비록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식민지였지만 온 백성들에게 율법 준수를 철저히 요구하는 신앙 공동체적인 민족이었습니다. 당시 이 나라를 지배하는 것은 메시아를 대망하는 신앙이었습니다. 거대한 제국 로마의 힘 앞에서 이스라엘은 무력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께서 오시기만 하면 잃어버린 다윗의 나라를 회복하시고 이스라엘을 세계 중심 국가로 번듯하게 세우실 것이다. 그런 기대가 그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모든 백성들이 실제로 그런 열망을 품고 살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입술로라도 그런 말을 하면서 살 수 있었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 열심당원들, 에세네파 사람들 같은 부류의 종교적인 전문인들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먹고 사는 일에 바쁜 사람들에게는 이런 얘기는 먼 남의 이야기와 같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부류의 사람들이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루도 빠짐없이 양떼를 몰고 들판에 나가야만 했습니다. 요즘도 목축하는 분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사람은 굶을지언정 짐승을 굶길 수는 없다. 아, 그때라고 다르겠습니까? 그런 형편 때문에 이들은 안식일조차 제대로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그 시대에는 목자라고, 목자라고 하는 직업만 가지고도 죄인으로 간주됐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자기 일터에서 유대인들에게 요구되는 정결 예법 정확하게 지키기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목자라고 그러면 먼저 불결한 자들이라 이렇게 취급해서 세리처럼 여겨서 멸시했습니다.
목자들은 자기 하는 일에 직업에 자부심을 지니고 살지 못하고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며 모멸과 멸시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며 살고 있던 그들에게 홀연히 주의 영광이 두루 비추었다는 겁니다. 아, 주의 영광이란 죄인들에게는 무서운 심판이 임한다, 그런 표지 아닙니까? 그러니 어떻게 크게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천사가 그들에게 전해준 소식은 의외의 내용이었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그랬으니까요. 게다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가서 나신 아기를 보게 되리라 그랬던 겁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자기들이 별을 보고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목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사자인 천사가 나타나서 가서 아기를 보라 직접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경배할 대상으로 목자들을 택하셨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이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지요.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죄인의 회개입니다. 회개를 위해서는 죄인이 하나님을 찾아, 찾아 그에게로 나아가는 믿음이 있어야 되죠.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성탄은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사람들 중에 평화가 되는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아래의 말씀 보세요. 천사들이 떠나자 목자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이것은 그동안 그런 일, 신앙적인 그런 일에는 담을 쌓고 자기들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며 살아왔던 그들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이어지는 십육 절 보세요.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그들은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이 일이 그들에게 중요해졌다 하는 의미지요. 핑계대거나 꿈을 대며 미룰 수 있는 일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이 됐습니다. 그것으로 그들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누리는 사람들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을 코앞에 둔 지금 세상은 온통 불안과 염려로 가득합니다. 전염병 감염의 위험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강화된 방역 지침이 적용되는 게 발표된 주간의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은 전격적으로 지침이 발표된 그 주간의 주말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정부 당국이 이 사태를 얼마나 심각하게 보고 있는지가 느껴집니다. 그 방역 지침으로 인해 경제적으로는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게 될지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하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분분합니다. 앞으로 아이들 교육 문제는 어떻게 될지, 또 다가오게 될 사회적 변화는 어떤 것이 될지 우리로서는 가늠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불안하고 그래서 염려가 가득한 거죠. 여러분, 이런 불안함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주변을 돌아보고 들려오는 소리들을 들어보면 이것만 붙들 수 있으면 불안, 염려 잠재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그렇게 여겨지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소리를 들으면 실제로 그게 가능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거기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로잡힌다는 것은 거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 결과는 어떨까요? 역사가 가르쳐주는 바와 같습니다. 실로 참담하게 될 겁니다. 그런 것들에 우리들의 마음이 사로잡히면 불안과 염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증폭되게 돼 있습니다. 헛된 자랑에 흔들려서 평안을 찾아보기 어렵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날 우리는 천사의 선언에 귀를 기울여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기 하나님이 기뻐하신을 새번역 성경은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모든 걸 뒤로 하고 아기 예수님을 찾아 발걸음을 내어디뎠던 동방박사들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동안 돌아보지 않았던 삶의 새로운 길을 찾아 주저하지 않고 일어섰던 목자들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탄을 앞두고 기다림의 마지막 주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탄까지 앞으로 이 며칠 저와 여러분이 동방박사들처럼 그리고 목자들처럼 부르심의 그 길을 떠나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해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 어떤 것인지 말씀을 묵상하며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기뻐하실 그 일을 행동으로 옮겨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번 성탄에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화를 누리며 그 평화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하면서 더 믿음 위에 굳건히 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기다림의 절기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는 지금 세상은 온갖 염려와 근심, 그로 인한 탄식으로 소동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희망이어야 할 교회조차 힘을 잃고 빛을 비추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강단을 환히 비추는 촛불을 보며 저희들의 삶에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생명과 진리와 평안의 빛으로 환히 빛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성탄이 그 일을 허락하시는 주님을 저희들의 삶 속에 모셔드리는 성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소리 높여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 역사를 위해서 아직 남아있는 기다림의 시간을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기뻐하실 일들을 찾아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 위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